네, 존경하는 하남 시민 여러분, 금광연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이현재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그리고 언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덕풍 일 동, 이 동, 삼 동, 미사 삼 동을 지역구로 둔 국민의힘 임희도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하남 시민 모두가 오랫동안 기다려온 지하철 구 호선 하남 연장 사업과 관련하여 개통 지연의 우려와 아울러 반드시 선제적으로 대비해야 할 지반 안전 문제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팔월 조달청에서 진행된 강동 하남 남양주선 입찰 결과 미사 구간을 포함한 이공구와 육공구가 유찰되면서 사업 추진에 차질이 불가피해졌습니다. 특히 미사 강변도시를 통과하는 이공구는 한강 하저터널이라는 고남, 고난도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사업비가 과소 책정되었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실제 공사비가 당초 금액보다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초과될 것이라는 업계의 우려가 제기되며 시공 참여가 저조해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하남시민, 특히 미사 강변 주민들의 숙원 사업인 구 호선 개통이 당초 목표 시기인 이천삼십일 년도에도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을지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 시점에서 개통 지연도 문제지만 더 중요한 과제는 안전 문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잘 아, 아시다시피 미사 지역은 한강과 인접한 충적층 지반으로 대규모 굴착과 하저터널 공사 과정에서 침하나 땅꺼짐 같은 위험이 상존합니다. 이미 여러 도시에서 발생한 예고 없는 일명 싱크홀 사고들이 시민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만약 우리 하남에서도 유사한 사고가 발생한다면 공사기간 연장이 불가피할 뿐만 아니라 시민 안전은 물론 도시 신뢰도와 이미지에도 치명적 타격을 줄 것입니다. 현재 일부 구간에서는 사고 발생 이후 뒤늦게 공사를 중단을 하고 지표 투과 레이더, 일명 지피알 탐사와 육안조사로 지반을 점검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지피알 탐사만으로는 지하 일 미터, 이 미터 수준의 제한적 확인에 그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남시는 반드시 십 미터 이상을 파악할 수 있는 지질조사를 병행해야 합니다. 또한 공사 과정에서 제기되는 민원이나 내부 고발이 접수될 경우 단순 처리에 그칠 것이 아니라 적극 행정 매뉴얼을 적용해 즉각 조치해야 합니다. 신고자의 신변 보호, 불이익 방지, 보상 절차까지 미리 제도화해 두어야 합니다. 존경하는 의원 여러분, 구 호선 하남 연장은 단순한 교통망 확충을 넘어 하남시의 미래의 발전과 시민 삶을, 삶의 질을 좌우하는 핵심 사업입니다. 일정 지연과 지반 안전이라는 이중의 과제를 안고 있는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사후 대응이 아닌 예방 중심의 안전관리입니다.
이에 저는 세 가지를 제안드립니다. 첫째, 공사 주요 단계마다 정기적이고 상시적인 안전 모니터링을 실시해 위험을 조기에 발견해야 합니다. 둘째, 긴급 등급의 위험이 확인될 경우 엘에이치, 시공사, 관계부서가 함께 신속 대응할 수 있는 협력 체계를 미리 마련해 두어야 합니다. 셋째, 공사 과정과 안전대책을 시민들에게 주기적으로 공개해서 신뢰 기반을 강화해야 합니다. 교통 불편은 감내할 수 있어도 안전에 대한 불신은 결코 용납될 수 없습니다. 하남시가 시민 안전의 최후 보루라는 사명감을 갖고 선제적으로 대응한다면 시민들은 안심하고 구호선 개통을 기다릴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시민과 함께 이 문제를 끝까지 점검하고 대응하며 안전하고 차질 없는 구호선 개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